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호아빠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유튜브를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 채널의 주제가, 큰 주제가 유튜브와 관련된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제 채널의 시청자분들께서 이미 유튜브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유튜브를 한번 나도 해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주로 시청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종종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고 제 경험을 담아서 유튜브와 관련된 이야기도 종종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할 주제는 뭐냐면, 왜 내 유튜브 채널만 잘 안 되는 걸까? 왜 내 유튜브 채널의 조회수, 그리고 나는 왜 구독자가 늘지 않을까? 왜 내 채널만 그럴까에 대한 많은 질문들, 정말 제일 많거든요. 그런 종류의 질문들이. 그 질문들에 대한 저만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 왜 나만 안 될까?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하시죠. 저도 뭐 유튜브 채널 엄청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런 초보 유튜버 분들 혹은 유튜브를 하신 지 뭐 좀 되셨더라도 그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의 마음을 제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가지신 분들, 왜 내 유튜브 채널만 안 되는 거야? 왜 나는 조회수가 안 오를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가지신 분들에게 제가 7년차 유튜버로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유튜브는 원래 그렇습니다 라는 대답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아, 정말 뭔가 딱 떨어지는 대답을 해드리고 싶은데 유튜브는 구독자가 잘 안 늡니다. 조회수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은 내가 유튜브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유튜브 채널의 성공과 실패를 가를 수 있다고 제가 오늘 주제로 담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주변에 유튜브를 많이 도전해 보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보잖아요. 제 주변에도 많거든요. 제 친구들도 많고 지인들도 많고 혹은 저에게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 가지를 물어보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유튜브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뭐 다들 그게 중심이잖아요. 이야기의 중심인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너무 유튜브의 성공을 쉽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아, 요렇게만 하면 제가 아이디어가 있는데요. 요렇게 하면 금방 유튜브 구독자 뭐 한 몇천 명 그리고 1만 명 넘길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하면 아, 조회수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런 종류의 생각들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주변에 직장인들 4명 중에 1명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주변에 흔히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유튜브 채널 숫자 중에서 수익 창출 허가를 넘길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은 그 중에 100분의 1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공 확률이 1% 정도 되지 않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어려운 그 1%를 넘겼어. 내가 수익 창출 허가를 드디어 얻어냈어. 그런데 그 중에서도 내가 한 달 수익을 100만 원 이상 유튜브로 벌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은 전체 유튜브 채널의 0.1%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0개의 유튜브 채널 중에서 단 한 개만이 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가 얼마나 어렵다라는 거예요. 내가 수익 창출 혹은 내가 달에 한 100만 원 정도의 유튜브 수익을 얻으려면 전체 유튜브 채널 1000개 중에 내가 1등을 해야 되는 거죠. 1000대 1의 경쟁률인 거예요. 그 정도로 유튜브 채널을 성공시키기란 매우 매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한다는 거죠. 아, 나 좀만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거나 뭐 구독자 1000명, 2000명 늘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라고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생각을 가진 데는 저는 유튜브의 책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수많은 유튜브 정보들, 유튜브 팁을 전달하는 수없이 많은 채널들이 주로 흔히 하는 이야기들이 주로 그런 것이거든요. 아, 당신도 쉽게 월 100만 원 벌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이런 식의 유튜브 콘텐츠들을 정말 많이 봤잖아요. 우리가 막 그냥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해보면 아, 내가 유튜브를 안 해서 그렇지 시작만 하면 누구나 그 정도 돈을 벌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1000대 1의 경쟁률이라고 하자면 우리가 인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전체 고등학교의 학생들 숫자보다 훨씬 더 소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인서울의 대학교에 입학하는 것보다 유튜브 채널 하나를 성공시켜서 월 100만 원의 소득을 얻는 것이 훨씬 더 난이도가 높은 것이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래, 인서울 대학교 들어가려면 뭐 한 초등학교 때부터 준비해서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열심히 준비를 하면 그 중에서 한 반에 뭐 10명 남짓, 10명보다 좀 적은 숫자 정도가 인서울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난이도잖아요. 최소한 초등학생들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라면 무려 10년 동안 노력해서 얻은 결과로 인서울대학교에 입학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것도 열심히 했을 경우에 말이죠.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성공하기 어려운 이 유튜브 채널을 너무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게 저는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어렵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유튜브를 시작하기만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면 구독자가 늘지 않고 조회수가 지지부진한 것은 너무 당연하거든요. 정말 너무 당연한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왠지 문제가 있는 것처럼만 느껴지는 거죠. 마치 내가 지금까지 수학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어. 근데 왠지 내가 미적분을 잘할 것 같은 느낌? 어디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한 10분 강의만 들으면 미적분 문제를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다네. 그래서 내가 그 10분 영상을 풀고 딱 웬걸 고등학교 아이들이 푸는 미적분 문제를 딱 봤더니 웬걸 한 문제도 풀지 못할 정도로 난이도가 어려운 것이죠. 그렇게 아주 작은 것 하나를 해결했다고 해서 대학에 입학할 수 있으면 누가 10년 동안 고생을 하겠어요. 유튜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수없이 많은 요령들과 팁들이 존재하잖아요. 저도 과거에 그런 영상 많이 찍었습니다. 아, 자기 고백을 좀 해야죠. 저도 그런 영상 많이 찍었거든요. 그런데 내가 그런 것 몇 개를 내 영상에 적용한다고 해서 시청자들이 그걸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알고리즘이 그걸 노출시켜 주지도 않습니다. 유튜브는 점차 점차 내가 스스로 성장해 가면서 컨텐츠가 힘을 받고 주변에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한테 알려지면서 이제 성장을 해나가는 건데요. 물론 그런 팁이나 노하우가 도움이 돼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실력과 컨텐츠 파워가 있을 때 적용하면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 이제 처음 시작해보는 유튜버인데 영상도 제대로 찍어보지도 않고 이제 처음 시작하는 유튜버가 그거 몇 개 배웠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유튜브를 성공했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 유튜브 그 자체를 너무 쉽게 접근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저는 유튜브 채널을 실패하게 만드는 너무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해서 아, 이야기는 꼭 해드려야만 되겠다라는 생각을 아주 오래전부터 했었어요. 제가 오늘 책 한 권을 옆에다 두고 있는데요. 이게 보도 셰퍼라는 사람이 쓴 부의 레버리지라는 책이거든요. 제가 이 보도 셰퍼라는 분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보도 셰퍼 분이 쓴 책은 되게 거의 대부분 다 구입해서 지금 다 읽었을 정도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돈을 어떻게 하면 많이 벌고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을 다룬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이런 인생을 정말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책들을 하나 읽어보면 마음에 들면 저는 그 사람이 산 책을 다 사거든요. 다 사서 전부 다 읽는데 그런 책들을 읽다 보면 되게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 보도 셰퍼라는 분은 독일 분이고 제가 한국 분들 중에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은 김승호 회장님이시거든요. 김승호 회장님 책을 너무 좋아해서 김승호 회장님이 쓰신 책들도 다 읽었는데 읽다 보면 그 각각의 나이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나라도 다른 그 분들이 쓴 이 책들에서 유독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은 뭐냐면 그런 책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대부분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이제 그런 책들을 구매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이 사람이 알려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를 이제 읽다 보면 물론 그런 것들도 가르쳐 주죠. 하지만 책 내용의 절반 이상은 내가 어떤 방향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은 비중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깜짝 놀랐어요. 책 표지나 제목을 보면 뭐 자극적이잖아요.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다, 막 경제적 자유로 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 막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런 것만 보면 야, 이 책 내용이 전부 그런 내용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책을 읽어보면 그렇지 않아요. 물론 그런 내용들도 담고는 있지만 대부분은 내가 인생을 어떻게 열심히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긴 호흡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훨씬 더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을 제가 좋아하고 자주 읽는 일은 이런 책 안에서 인생에 대한 아주 중요한 철학 같은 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내가 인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방법 자체가 너무 시야가 좁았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는 그 방식에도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짧은 호흡으로 유튜브 채널을 바라보시는 분들에게 그냥 유튜브 채널은 나와 함께 내 인생 전체를 함께 가야 하는 어떤 동반자 같은 느낌으로 여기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과거 영상에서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듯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된 이후에 저의 삶이 180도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 유튜브 채널이 엄청나게 뭐 빵 떠가지고 막 유튜브로 엄청 큰 돈을 벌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 삶이 변한 게 아니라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 생각 자체가, 제가 그 가지는 마음가짐 혹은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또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전부 다 바뀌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 활동 자체가 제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걸 너무 잘하니까 유튜브 채널을 포기하지 않고 뭐 조회수가 좀 안 나오더라도 혹은 제가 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잠시 쉬더라도 다시 이렇게 복귀해서 유튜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것은 유튜브가 주는 그런 긍정적인 부분을 제가 너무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조회수가 너무 오르지 않는다고 너무 그렇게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유튜브를 바라볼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는 어떤 식으로든지 내 인생에 도움이 된다고요.
우리가 대학을 입학하는 이유도 그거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대학을 입학하는 데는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주로 이제 취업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지만 대부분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공부를 해나가잖아요. 그래, 대학을 가면 어쨌든 간에 내 인생에 도움이 되겠지라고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공부에 취미도 붙여지고 실력도 상승하면서 결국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게 되고, 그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든 그 대학이라는 그 나의 그런 그 타이틀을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물론 대학을 물론 취업을 할 때도 쓰지만 뭐 결혼을 할 때라든지 뭐 연애를 할 때라든지 뭐 어떤 식으로든지 내가 대학을 열심히 노력해서 들어간 그 효과를 내가 살아가면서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유튜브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처음부터 아, 유튜브로 내 인생 그냥 180도 바꿀 거야. 나 1년 안에 유튜브로 성공해서 인생 바꿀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유튜브는 어쨌든 내 인생에는 도움이 되는 거니까 꾸준히 한번 해보자. 그리고 뭐 구독자가 늘든 줄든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유튜브를 정말로 좋아하고 유튜브가 내 인생에 도움이 된다고 한번 생각하고 유튜브를 그냥 공부하듯이 꾸준히 해보자라고 한번 여겨보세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영상들을 찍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그 내 영상을 시청해주는 시청자들이 그런 마음을 알아주실 거거든요. 내가 어떤 컨텐츠를 하던 그런 방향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 주변에 저보다 컴퓨터나 편집, 촬영 이런 걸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는 직업이 이 영상을 만드는 게 그 친구의 직업이에요. 그러니까 촬영도 저보다 훨씬 잘하고 뭐 편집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 친구한테. 너는 이거 전문가인데 왜 유튜브 채널을 안 하냐. 그러니까 아, 자기가 뭐 하면 언제든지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자기가 그 프리랜서니까 직업으로만 영상을 만들고 나중에 뭐 때가 되면 언제든 할 수 있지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자기가 그 하고 싶은 때가 와서 저한테 이런저런 조언을 구해서 제가 이런저렇게 유튜브 할 때 시작할 때 어떻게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줬죠. 근데 그 친구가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이기 때문에 별 이야기를 해줄 게 별로 없더라고요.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어느 정도 좀 그런 조회수나 이런 걸 좀 빨리 늘릴 수 있는 그런 초기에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것만 몇 개 전달을 해줬죠. 근데 어차피 영상 제작도 할 줄 알고 편집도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그냥 너라면 당연히 될 거야 라고 했는데, 그리고 나서 한 몇 달 뒤에 제가 이야기를 해보니까 유튜브 채널 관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왜 관뒀어? 그러니까 아, 구독자도 잘 안 늘고 뭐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원인도 역시 저는 동일한 곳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친구 유튜브 성공을 너무 단기간으로 바라봤구나. 자기가 두세 달만 하면 당연히 자기 실력이면 어느 정도 구독자나 조회수가 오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 정도가 안 돼서 아, 이 채널은 안 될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듣는데 제 마음이 너무 안타까운 거야. 좀만 더 해보지. 너 정도 실력이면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더 잘할 텐데 라는 아쉬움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그 뒤로도 그 친구가 워낙 영상을 잘 만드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같이 함께 하자는 그런 제안들이 많이 왔었나 봐요. 주로 뭐 그 음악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연기를 하는 배우들도 있었어요. 늘 그 사람들하고 일을 하니까요. 그래서 연기를 하는 배우들이 함께 해보자. 뭐 그리고 뭐 그런 개그맨들하고도 같이 해서 촬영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저한테 샘플 영상도 보내주고, 근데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와, 진짜 잘 만든다. 역시 다르다. 훨씬 좋은데? 그래서 야, 이 영상 진짜 조급하게 생각하지만 말고 한동안 한 1년만 수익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봐봐. 그럼 진짜 채널 잘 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 몇 달 뒤에 제가 그냥 그 채널 잘 되고 있어라고 하니까 아, 벌써 그 사람들하고 안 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였어요. 야, 왜 벌써 그걸 그만뒀어라고 하니까 그분들 역시 조급했던 거죠. 그러니까 몇 달 안에 이게 수익이 나야만 하는 입장이었나 봐요. 근데 해보니까 이제 구독자도 잘 안 늘고 수익도 안 늘고 하다 보니까 흐지부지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 듣는데 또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 그렇게 프로페셔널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몇 달 안에 그걸 성공 안 됐다고 해서 그걸 포기하다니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진짜 안타깝습니다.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뭐 한둘이겠어요. 네. 근데 그 모든 실패 원인은 저는 너무 단기간에 성공을 얻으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나 조회수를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유튜브 채널을 긴 안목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돈 안 벌면 어때요? 어차피 유튜브 하기 전에도 돈 유튜브로 못 벌었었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로 단기간에 뭔가를 꼭 이루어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되, 그러면 또 너무 설렁설렁 대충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대충은 하면 안 돼요. 내가 공부하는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고등학교 아이들이 10년 뒤에 대학교에 입학한다고 해서 대충대충 공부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 자기가 해야 될 공부를 중학교 1학년, 2학년 이렇게 선행까지 해가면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게 한 성과를 10년 뒤에 얻는 거거든요. 그런 성과는 그 학생에게 정말 큰 도움도 되고 보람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 인생의 유튜브를 그런 정도의 목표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길게는 10년까지 보셔라. 예, 10년 뒤에 나는 어떤 유튜브 채널을 가진 사람이 되겠다라고요. 물론 이제 수익 창출을 그 전에 얻으시겠지만 그냥 10년 뒤에 유튜브 채널이 나에게 주는 엄청난 영향력을 나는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유튜브 채널을 접근했으면 좋겠는 거죠. 그리고 이런 책들도 꼭 읽어보시라고 제가 영상마다 강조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책들 속에는 내가 스스로 약해지려고 할 때마다 나도 인간이다 보니 나의 의지가 약해질 때가 많잖아요. 제가 영상 속에서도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인간이란 누구나 그 의지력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 큰 어른이 누구에게 잔소리 들으면서 이걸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저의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돼주는 것이 바로 책이거든요. 그리고 영상들도 많이 보죠. 예, 영상들도 주로 과거에는 제가 유튜브 관련된 그런 영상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가 제일 많이 찾아보는 영상은 주로 인생을 어떻게 하면 진지하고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철학적인 영상들을 훨씬 더 많이 보게 돼요. 왜냐하면 저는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의지가 좀 약해질 때마다 저 같은 이런 영상들도 많이 찾아봐 주시고 길을 잃지 않도록, 내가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해 보셔라 라는 이야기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난 내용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